오늘은 여호와의 산 더 높은 부르심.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 더 높은 부르심. 예, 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어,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저희 교회 레마죠. 예, 삼 절, 사 절 우리가 사 주 동안 보고 있는데, 자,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성경에 누가 여호와의 산 그 거룩한 곳에 오를 수 있는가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오르라는 믿음의 초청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주 극소수의 사람만이 이 정상에 도달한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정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살펴봤죠. 예, 지난주에 몇 주에 걸쳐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그 사람들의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봤어요. 자, 오늘은 이제 결론적으로 어, 가장 위대한 계명인 사랑의 이중 계명과 연결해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어, 잠깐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 첫 번째로 곧 손이 깨끗해야 된다. 그래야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오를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깨끗해야 된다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느냐? 세리의 기도처럼 날마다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어야 된다. 자기를 낮추는 자가 회개의 마음들이 부어져서 예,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 그러면 어린아이와 같은 예, 물 같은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첫걸음이다. 여러분, 교회사 가운데 예, 부흥의 그 역사를 살펴보면 반드시 회개가 동반했어요. 회개가 빠져있는 부흥은 예, 가짜 부흥. 예, 가짜 부흥이에요. 예, 진정한 부흥은 예, 회개를 동반한다. 회개를 동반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 유월절 기간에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예, 교회와 가정의 모든 죄의 찌꺼기들을 없애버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예, 어린 양의 보혈로 유월절, 그죠? 그것을 선포하면서 우리가 한 주간 보낼 거예요. 자, 두 번째 특징은 마음을 청결하게 하며입니다. 예수님이 예, 첫 번째 설교인 팔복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라고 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의 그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 앞에 양을 잡아 제물을 드릴 때 반드시 흠없고 점없는 것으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예, 흠없고 점없는 것이라는 히브리어는 타오르라고 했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마음이 청결하다. 예, 시편 이십사 편 예, 마음이 청결하며 할 때 그 청결은 역시 타오르예요. 즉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오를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예, 타오르, 흠없고 점없는 청결한 마음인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흠없고 점없는 것을 주님 앞에 제물로 드렸을 때 주님이 그것을 흠향했듯이 우리 신약시대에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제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 여기 교제하시는 분, 남녀 교제하시는 분 있죠. 예, 근데 만약에 내 사랑하는 달링이, 응, 피앙세가 저기 뭐 해외로 갔어요. 해외 출장 갔어요. 근데 한 달 있다 오는 거 너무 보고 싶어. 뭐 전화도 없어. 뭐 편지도 못해. 그런 상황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이제 그날이 왔어. 디데이. 자, 그 사랑하는 그 연인이 인천공항에 떨어지는 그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이야. 열한 시 삼십 분 이 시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 들어오겠어? 설교가 들어오겠어? 그죠? 마음은 어디 갔어요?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어디 있어요? 인천공항에 가 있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린다는 건 그런 거예요. 그냥 몸뚱아리만 이 시간에 와서 예배드리고 주일 성수한다. 이건 기계적인 신앙이죠. 이건 화석화된 시간이, 신앙이에요. 이스라엘 영적인 상태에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마당만 밟고 간다. 성전 안까지 임재가 있는 그 성전 지성소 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마당만 밟고 나왔어요 하고 간다, 간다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 모습, 우리의 모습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흠없고 점없는 걸로 드려야 된다. 타오르. 자, 세 번째 특징은 네, 뜻을 허탄한데 두지 말아야 된다. 자, 이 뜻을 허탄한데 이 뜻과 허탄한 것이 각자 생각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어렵지만 히브리어를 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 뜻은 히브리어로 네페쉬. 자, 따라해 봅시다. 네페쉬.
네페쉬.
예, 네페쉬. 이 정도는 저희 교회 성도들은 외우시면 좋아요. 네페쉬. 영혼, 마음, 생명, 목숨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 사랑의 이중계명 선, 설명하실 때, 말씀하실 때 이 네페쉬를 가지고 목숨이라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헛된 생각은 샤부예요. 샤부. 여러분 샤브샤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쉽죠? 샤브샤브. 샤브. 자, 공허하다, 허무하다, 거짓말하다인데 궁극적으로 이건 뭐냐면 우상숭배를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게 공허하잖아. 허무하잖아. 예. 거짓말의 아비, 마귀는 거짓말쟁이잖아요. 우상숭배. 다시 말해서 뜻을 허탄한 데 두지 말라는 뜻은 너의 영혼, 마음, 생명을 우상에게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우상은 뭐예요? 예, 세상의 가치관, 세계관, 내가 하나님 말씀과 동등하게 생각하는 것. 그게 우상인 거예요. 그냥 금송아지 저기 절간 가가지고 부처님, 그게 아니라 내 마음의 우상, 내 마음의 금송아지. 예, 그것은 평상시에 뒤에 숨어 있다고 그랬죠. 결정적일 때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 튀어나온다고 했죠. 그럼 나도 몰라요.
결혼 배우자, 상대자 선택할 때, 직업 선택할 때 그게 뒤에 숨어 있다가 선택해요. 예, 튀어나와요. 그래서 세상 것을 결정적으로 세상 것을 붙잡도록 만들어요. 그게 뜻을 헛하는 데 두지 말아야 된다. 자, 네 번째 특징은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랬어요. 예, 십 계명 중에 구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앞에 세 가지는 개인적인 영성, 개인적인 성결에 관한 것이라면, 자, 이 네 번째는 사회 도덕적인 측면이 강하다고 그랬어요. 즉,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네 가지 특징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결론적으로 예, 사랑의 이중 계명과 연결시켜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가 구약시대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예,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자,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가 있어요. 자, 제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여러분? 제사장? 아니면 방법, 형식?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말씀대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단연 제물이었어요. 예, 제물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어떤 제물? 흠없고 점없는 숫양이나 숫염소나 숫송아지 이런 거를 잡아 드림으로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예배하는 거예요. 혼적인 예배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영적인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나님이 흠향하신다는 거예요. 흠없고 점없는 것으로 드려야 돼요. 여러분, 숫양은 이 땅에 남성으로 오신, 예, 둘째 아담으로 오신 대속의 제물, 예, 예슈아, 죄 없으신 예슈아를 상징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의 예, 본 발음이 예슈아라는 거 아시죠? 예슈아, 그쵸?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슈아.
예슈아.
여러분, 우리나라에선 예수고 미국에선 Jesus죠. 영어보다는 한국말이 더 가까운 거 아시죠? 뭐 할렐루야, 아멘 이런 것도, 그쵸? 그 다음에 뭐 미카엘 천사, 우린 미카엘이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영어로는 뭐 마이클이야 이게. <laughs> 네. 그죠? 베드로는 피터. 전혀, 그러니까 영어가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영어가, 예, 한국말이 훨씬 더 정확해요. 그래서 예슈아, 예슈아. 여러분들이 예슈아라고 하셔도 돼요. 그게 훨씬 더 발음이 정확한 건데, 죄 없으신 예슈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예, 번제는, 예, 번제는 흠없는 소나 양, 염소, 비둘기를 모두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 예, 소제는 곡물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 히브리어로 이것을 민하라고 합니다. 민하, 하나님께 드린 선물, 예물이란 뜻이에요. 민하. 그래가지고 제가 저희 부부가 민하라는 게 너무 그 말이 이뻐가지고 우리 어, 첫째가 딸라면은 미나라고 짓자. 그래서 민하 우리가 점 찍어놨는데 아들이 나왔어.
그래가지고 어, 저희 이제 와이프 성, 성과 제 성을 따서 강민 이렇게 적거든요. 근데 이제 둘째가 딸이 나왔잖아. 그래서 둘째를 강민하라고 하면 민이랑 겹치잖아요. 민이야, 민하야 그러면 헷갈릴까봐 저희가 못했는데, 자, 여기 이제 결혼 앞두고 있는 분들, 예, 여러분 취하시면 돼요. 예, 먼저 한 사람 임자야. 민하. 얼마나 좋아, 그죠? 하나님 앞에 드려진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예물. 얼마나 좋아요. 예. 선물아, 하나님께 드린 선물아. <laughs> 얼마나 좋아. 이름대로 돼요. 그래서 먼저 낚아채는 사람이 임자예요. <laughs> 민하. 자, 고운 가루를 어, 소금, 기름, 유향 좋은 거 다 넣었어. 예, 거기에 섞어가지고 민하 소제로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화목제. 화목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목을 위한 예배였어요. 예, 화목제는 조금 특별하게 제언자가 예물에 직접 잡아서 안수해서 이렇게 드립니다. 예, 그리고 속건제는 성물을 범하였거나 계명, 말씀을 어겼거나 이웃에게 해를 입혔을 때, 예, 보상과 함께 드린 예배였어요. 그리고 또는 이 나병 환자를 정결케 할 때 드렸습니다. 이게 다 영적인 의미죠. 자, 간단간단하게 볼게요. 예, 속죄제는 어, 지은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린 예배였는데, 예, 콩팥과 피와 기름을 제외한 죄를 상징하는 다른 부위를 진 밖으로 가서 불살랐어요. 죄를 상징하는, 그러니까 죄는 우리의 삶의 필드의 밖에 나가 있는 거야. 밖으로 버려야 되는 거야. 우리의 삶의 영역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진 밖으로 내버려서 거기서 불살랐어요. 예, 이런 영적인 의미가 다 있어요. 자, 이 중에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의 예물을 드릴 때는 반드시 콩팥과 피와 기름 세 가지를 드렸습니다. 예, 뭐를 드렸어요? 콩팥과 피와 기름, 이 세 가지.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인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예, 여기 보면 마음, 뜻, 힘이 나와요. 자, 콩팥은 피를 걸러내는 기관입니다. 예, 그래서 태아가 잉태되고, 예, 심장만큼이나 일찍 엄마 뱃속에서 형성되는 기관이 콩팥이에요. 그래서 심장은 피를 펌프질하고 그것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역할을 예, 콩팥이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심장과 가장 먼저 콩팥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 사람의 마음이 콩팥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히브리 문화 속에서, 그 배경 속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할 때 이것은 콩팥이에요. 콩팥을 드렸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해라, 예배드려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피는 이제 피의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의학적으로, 현대 의학적으로 생명은 피에 있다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냈어요. 과학적으로 봐도 생명은 피에 있어요. 성경의 레위기에 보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죠. 예, 그 보혈. 그래서 예, 피는 생명을 의미하는데 뜻을 다하고 할 때 아까 우리가 했던 거 네페시, 네페시. 그죠? 생명, 목숨, 뜻이라고 돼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목숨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똑같아. 네페시 똑같아. 기름을 드렸는데 이건 힘을 말해요. 힘을 상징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 능력을 상징하죠. 예, 구약시대에 예, 기름 부음을 받았던 예, 그룹이 세 그룹이 있어요. 제사장, 왕, 선지자. 예, 일반 사람들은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어요. 신약시대에는 다 성령 안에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 그래서 예수님이 기름을 부음 바 된 것은 예수님의 이 삼 대 직분, 제사장의 역할, 선지자적인 역할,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그것을 이제 상징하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역시 능력 사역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나타나죠. 그래서 이 기름은 힘을 다하여 할 때 그것과 연결돼 있어요. 즉 구약에 드렸던 이 예배는 마음, 뜻, 힘을 다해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라. 뭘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셨던 성령과 진리로 드려졌던 예배. 그냥 지식적으로 설교하고 그냥 혼적으로 감정적으로 찬양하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 받으시지 않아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물론 예, 하나님이 그렇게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은 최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니까 그것을 받아주시, 주시겠죠. 그러나 더 깊은 예배와 더 깊은 임재 속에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예, 이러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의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예, 우리 반주 좀 해주시고요. 예, 오늘 설교 짧다. 그죠? <laughs> 일단 영상 볼 거니까 예, 다 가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너무 좋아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가장 위대한 계명, 그게 뭐냐? 사랑의 이중 계명이라고 그것을 불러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자, 이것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사랑의 이중 계명이라고 합니다. 왜 이중이냐? 두 가지 계명이 아닌 이중이냐? 이와 같으니 똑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랑의 근원이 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중 계명이라고 불러요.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로 요약하면 이 사랑의 이중 계명, 두 가지 계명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선포해 보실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예, 앞에 세 가지 특징, 예, 세 가지 특징은 개인의 성결로서 예, 크고 첫째 되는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의 영성이 입혀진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사회 도덕적 성결로서 예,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의 영성이 입혀진 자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예, 시편 이십사 편의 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들의 특징은 곧 성경을 하나의 핵심, 예, 하나로 압축한 거 사랑의 이중계명을 실천하는 이것과 깊이 연관되어 있다. 자, 즉 이것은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 그쵸? 자, 십계명을 하나, 자, 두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 계명은. 그쵸? 이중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구약을 배경으로 신약시대에 말씀하신 사랑의 이중 계명과 예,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시편 이십사 편을 실천하는 사람은 이 계명 중에 최고의 계명이 십계명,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웃 사랑하는 이중 구조, 그리고 계명 중에 최고의 계명인 예수님 말씀하신 사랑의 이중 계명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이 그 여호와의 산 거룩한 곳 그 정상에 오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뿐만 아닙니다. 제가 놀라운 사실 하나 발견했는데, 제가 이거 어디서 설교 듣거나 뭐 책에서 본 게 아니에요. 제가 설교 준비하다 하나님께서 이게 계시적으로 부어주신 거예요. 예, 시편 이십사 편 사 절에 마음과 뜻이 나와요. 마음과 뜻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예, 하나님의 사랑과 그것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재밌는 건 뭐냐면, 자, 여기 보면은 시편 이십사 편 사 절을 보면 마음이 나오죠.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도 마음이 나와요. 이게 레밥으로 예, 중심, 심장 이런 뜻이에요. 예, 첫째 계명의 마음과 똑같고 이것이 흠없고 점없는 콩팥을 드린 것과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뜻. 뜻은 아까 계속해서 나오죠. 네페시인데 생명, 목숨 이런 뜻인데 첫째 계명 뜻과 똑같고 이것은 흠없고 점없는 피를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그럼 이것이 똑같이 연결돼요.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여러분, 그래서 힘을 다하여 할 때 이것은 메오드인데 열렬히, 부지런히 이런 뜻이에요. 즉 무슨 얘기냐? 너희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열렬히 부지런히 뭐해라? 사랑해라. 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뭐예요? 여러분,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 예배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이 있어요?
어떤 외적인 표현이 있어요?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의 하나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예배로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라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의 힘을 다해 열렬히 부지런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올라간다.
아멘.
네, 다시 말씀드려요. 올려드리면 올라간다. 아멘. 네, 계속해서 올려드리십시오.
아멘.
계속해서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이 사랑의 이중계명을 실천하십시오. 교회 차원에서 실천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차원에서 실천하십시오. 제가요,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거 보다 보면 광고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엔지오 단체 이런 굿네이버스나 월드비전 이런 데 보면은 우리 아픈 어린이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 광고 보다가 한 번은 열 살짜리 무슨 애기가 아빠가 이렇게 병들어 쓰러져가지고 열 살짜리가 가스불 켜고 혼자 라면 끓여 먹고, 예, 그것도 없으면 학교에서 점심 먹는 게 다고 그런 광고가 나왔어요. 열 살, 저희 큰 아들이랑 열 살 똑같아. 그래서 미니한테 그걸 보여줬어요. 그 광고를, 제가 유튜브 광고를, 아들아 일로 와봐. <laughs> 그래서 그걸 딱 보여줬어요. 제가 티비 채널 돌리다가 우리 기독교 티비 같은 데 나오면 월드비전 거기 탤런트들이 그 저기 아프리카 같은 데 가가지고 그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나오잖아요. 그런 거, 아들아 일로 와봐. 너랑 나이가 똑같아. 그러면 아들이 그것을 계속 보고 있다가, 와, 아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네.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네. 그리고 우리가 저 친구 도와주자. 그러면은 미니 이름으로 도와줄까? 미니 이름. 그럼 이제 때로는 제가 가, 갖고 있는 돈을 미니 이름으로 그 아이를 단돈 몇만 원, 몇만 원이라도 보내줘요. 보내주고 아들아 네 이름으로 보냈어. 그래서 가르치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나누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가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미니야, 서령아, 너희들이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어떻게 해야지? 어, 아프리카 사람 도와줘야 돼. 이게 교육의 효과예요, 여러분. <laughs> 교육의 효과. 세뇌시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항상 우리 아이들에게 가난한 자를 나눠야 된다. 먼저 나눠야 된다. 그래서 때로는 너 용돈 받은 거 있지? 그걸로 줄까? 그럼 아, 그거 주겠대. 아빠 왜 저기는 저 편의점 가서 사 먹으면 되잖아. <laughs> 편의점이 없어. 저거 봐, 저 맨발로 학교 다니지? 자기가 도와주고 싶대. 여러분, 우리는 사랑의 이중계명을 교회적 차원이나 개인적 차원에서 얼마든지 우리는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세요. 그것이 예배예요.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예배지만 우리의 삶의 부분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도 예배예요. 그렇게 올려드리면 어떻게 된다? 내가 올라간다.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독수리들이 일어날지어다. 영적인 독수리들이여 창공을 향해 높이 올라갈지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의 이 돌파의 기름 부으심, 더 높은 차원의 기름 부으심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영적인 독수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창공을 향해 더 높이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여호와의 산 그 정상에 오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마음과 우리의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예배하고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짓 맹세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니 진실한 사람이 되라는 하나님이 사랑의 이중 계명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이중 계명을 실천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계속해서 그 사랑을 올려드릴 때, 이웃들에게 올려드릴 때, 나눌 때 우리가 여호와의 산 정상에 올라가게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정상에 계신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독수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독수리는 하나님 날지 않습니다. 독수리는 바람을 타고 올라갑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올라갑니다. 두 날개를 쭉 뻗어 그 바람을 타고 창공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독수리입니다. 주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독수리의 영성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독수리의 눈을 주셔서 창공을 향해 그 성령의 바람을 타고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Come on, rise up. 올라갈지어다. 올라갈지어다. 독수리들이여 올라갈지어다. 올라갈지어다. 예 주님, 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시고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이곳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야, 당신 한 분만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예수야, 당신 한 분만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청일한 강을, 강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이 시간 바람과 같이 회오리 바람처럼 불기둥처럼 구름기둥처럼 하나님 만나와 같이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나타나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하나님 시편 이십사 편이 덮어진 이곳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천성의